안녕하세요. 오늘은 깡대표라는 이름으로 유튜브에서 활동 중인 강규원 대표님의 1992 덮밥앤드 짜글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992 덮밥앤드 짜글이의 상호명은 주필드 키친입니다. 1992 덮밥앤드 짜글이 외에도 확인되는 브랜드는 죽선생, 밥도둑 바른게장, 닭갈비 클라스, 1992 마약 짜글이, 1인 3겹 오빠3 총 6개의 브랜드가 확인됩니다. 깡 대표님은 평소 한식 위주의 브랜드를 가장 많이 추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5개는 한식이 맞고 닭갈비 클라스 한 곳만 치킨 업종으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1992 덮밥앤드 짜글이의 사업자 등록일은 2019년 7월로 확인됩니다. 사업자 주소지는 전라북도 전주시이고 사업자 유형은 법인입니다. 또한 필드키친 본사의 직원수는 임원수 2명과 직원수 6명으로 8명은 1992 덮밥앤드 짜글이만이 아니라 나머지 6개 브랜드를 모두 관리하는 인원으로 보입니다. 2024년 기준 법인의 자산은 17억 2천만 원, 그 중에 부채는 11억 1천만 원, 자본금은 6억 1천만 원입니다. 위는 1992 덮밥앤드 짜글이만의 자산 부채 자본이 아니라 주필드 키친의 자산 부채 자본입니다. 또한 주필드 키친의 매출액은 30억 8천만 원, 영업이익은 1억 1천만 원 적자, 당기 순이익은 1억 2천만 원 적자인 상태로 보입니다. 2023년 필드키친의 재무상태는 자산 14억 9천만 원, 부채 6억 9천만 원, 자본 7억 9천만 원, 매출액 41억 7천만 원, 영업이익은 2억 3천만 원, 당기순이익은 2억 원이었습니다. 2024년의 재무상태가 2023년에 비해 많이 안 좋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1년 동안 부채가 증가하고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많이 감소하여 2024년에는 적자로 전환된 상태입니다. 1992 덮밥앤드 짜글이의 첫 가맹사업일은 2021년입니다. 깡 대표님의 다른 브랜드인 닭갈비 클라스의 가맹사업 개시일은 2019년으로 1992 덮밥앤드 짜글이가 필드키친의 첫 가맹사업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2024년 1992 덮밥앤드 짜글이의 가맹점 개수는 전체 51개, 그 중에 가맹점이 51개, 직영점은 0개로 확인됩니다. 분포 지역은 모든 지역에 골고루 있는 편이며 서울 5개, 경기 10개로 수도권에 15개가 있었습니다. 2025년 9월 현재 네이버 지도에 1992 덮밥앤드 짜글이를 검색해보니 약 35개 정도로 확인되며 매장 이름에 본점 명칭도 포함되어 있는 걸 보니 2025년 현재는 직영점도 몇 개 있을 수 있어 보입니다. 프랜차이즈 브랜드는 직영점이 없는 경우가 태반이지만 깡 대표님의 경우 유튜브에서 활발하게 장사에 대해 알려주시는 만큼 실제로 어떤 매장을 어떻게 키웠는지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면 예비 가맹 사업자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가맹점 신규 개점은 38개, 계약 해지가 28개, 명의 변경이 5개였습니다. 2024년에는 신규 개점이 10개, 계약 종료가 21개, 계약 해지가 6개, 명의 변경이 5개였습니다. 2023년에 신규 개점이 많았으나 2024년에는 계약 종료가 많았습니다. 계약 종료나 해지 명의 변경이 많은 편으로 정확한 이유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명의 변경은 대부분의 경우 양도양수가 많습니다. 2024년 매장당 평균 매출액은 2억 5천만 원입니다. 평당 매출액은 1,800만 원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광고 판촉비는 2024년 8,200만 원으로 이는 1992덮밥&짜글이만이 아니라 필드키친의 나머지 6개 브랜드에 대한 광고 판촉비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1992덮밥&짜글이의 점주가 지불해야 되는 가입비는 330만원, 교육비 550만원, 기타 비용 2,530만원으로 총 3,410만원이 가맹자 사업자가 본사에 지불해야 됩니다. 이와 별개로 인테리어 비용은 평당 110만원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많은 프랜차이즈 예비 가맹점주님들은 자신의 퇴직금 또는 목돈으로 큰 도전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가입 전 프랜차이즈 본사에 대해서도 철저히 분석하고 또 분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많이 보이는 1992덮밥&짜글이 본사 필드키친에 대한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